제가 홍삼 다섯 채를 지난번 사가지고 성공적으로 잘 만들었어요. 그래서 만들어서 언니도 주고 동생도 주고 조카도 먹고 교회 권사님도 드시고 이래서 또 부족한 것 같아서 이십 채를 이번에는 샀습니다. 좀 많이 만들어서 이웃들과 나눠 먹으려고 좀 샀어요. 튼실하고 아주 좋네요. 이거는 완전 정품은 아닙니다. 밭에서 캐면서 어, 포크레인이나 이런 걸로 좀 찍힌 거 좀 싸게 구입한 거예요. 한 채가 칠백오십 그램인데 한 채 삼만 오천 원씩 샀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주셔도 됩니다. 좋아요. 아주 굵고 이렇게 굵어요. 오, 육 년 근이기 때문에 아주 무처럼 아주 굵고 좋습니다. 홍삼 만들기 이번에는 지난번에는 뉴들을 잘랐는데 뉴들을 자르지 않고 이번에는 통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통으로 만들려면 이 뉴들 쪽에 어, 흙이 있기 때문에 아주 잘 씻어야 됩니다. 꼼꼼하게. 홍삼을 만들어 보니까 씻는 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 어, 깨끗하게 안 씻으면 먹을 때 사금사금 하기 때문에 어, 흙이 하나도 안, 남지 않게 씻기, 씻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잘 씻어야 됩니다. 여러 번 씻고 수세미로 잘 씻어야만이 이게 흙이 다 제거가 됩니다. 지금부터 이제 씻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수돗물로 지금 흙을 다 지금 막 도착했기 때문에 지금 싱크대에다 놨습니다. 다른 데서 하면 허리 아프잖아요. 싱크대에다 놓고 어, 이 많은 거를 또 차분하게, 뭐든지 만들 때는 차분하고 침착해야 될 것 같아요. 당황하면 안 돼요. 지금 많이 와서 저도 일이 많아져서 지금 당황을 하는데 한번 침착하게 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완성됐을 때 성취감이라는 게 있네요. 또 제가 지금 세 번, 아니, 두 번을 숙성을 시키고 말리는, 말리는 과정에 너무 안 마르고 그래서 이거를 자르려고 합니다. 잘라가지고 말리려고 합니다. 잘 안 마르네요. 보일러도 틀어놓고 했는데 그래서 자르려고 합니다.
잘라서 말리는 것들은 아주 고실고실하게 잘 마르고 있어요. 그렇지만 안 자르고 말, 마른, 말리려고 하니까 아직도 물컹물컹해서 되도록 빨리 말려야 될 것 같아서 잘라서 실내에서 말리고 있습니다. 방에서 말리고 있어요. 방에서 선풍기 틀어놓고 보일러도 틀고 그래서 좀 고실고실하네요. 두 번을 쪄서 말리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두 번을 쪄서 말리니까 좀 까맣죠? 통으로 된 인삼을 다 이렇게 잘라 놓으니까 부피가 많아지네요. 그래서 이렇게 널어놨습니다. 비닐은 와이사스 세탁소에 갔다 오면 하얀 비닐이 있잖아요. 그걸 반절 잘라 가지고 이렇게 해놨거든요. 요긴하게 사용하네요. 먼저 좀 말린 거는 좀 까매, 까맣습니다. 이렇게 잘 말랐는데 통으로 된 거를 이제 자르다 보니까 아직도 촉촉해요. 미리 다 잘라서 두 번, 두 번 숙성시키고 자르는 게 좋습니다. 두 번 숙성을 시키면 웬만큼 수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흘러내리지 않기 때문에 두 번 숙성하고 자르는 게 이렇게 조금 그래도 단단해서 물이 흘러내리지 않습니다. 처음 숙성시키고 자르니까 물이 흘러내립니다. 세 번을 옥에서 쪘습니다. 세 번을 찌니까 엄청 까맣죠? 흑삼이 됐습니다. 흑삼. 엄청 까맣네요. <clears throat> 잘라서, 어, 잘라서 숙성을 시키니까 속까지 골고루 골고루 숙성이 되는 것 같아요. 속까지 통으로 하니까 잘라보니까 속에는 하얗던데 이렇게 잘라서 하니까 속까지 까맣습니다. 더 숙성이 골고루 잘 되는 것 같아요. 두 번 숙성하고 잘라서 세 번째 이렇게 넣게 되면 이렇게 속까지 잘 까맣게 됩니다.
제가 또 네 번째 안 쳤습니다. 네 번째 오크에 홍삼을 넣었습니다. 밑에 네 솥에 네, 위솥에 물을 넣고 그 네 솥에는 물을 하나도 안 넣었습니다. 안 넣고 그냥 홍삼만 넣었어요. 홍삼만 넣고 또 뚜껑을 닫고 뚜껑을 닫고 메뉴를 눌러서 일곱 시간을 맞췄습니다. 숙성 시작을 누릅니다. 또 그러면 일곱 시간을 숙성을 해줍니다. 네 번째이기 때문에 이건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으로 하고 이제 바짝 말려가지고 완성품을 만들려고 합니다. 위솥에 물 넣고 내솥에는 물을 하나도 안 넣었어요. 한번 만들어진 것도 보겠습니다. 이제 막 오크에서 네 번째 찐 거를 오픈했습니다. 김이 모락모락 나죠? 아주 까맣게 흑삼이 돼갔습니다. 흑삼이. 흑삼이 돼갔듯이 아주 까맣군요. 정말 홍삼 만들기 힘듭니다. 일곱 시간씩 이거 최소한도로 네 번은 해야 되니까 아, 긴 시간을 요합니다. 인내심을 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정말 아주 까맣고 아주 잘 됐습니다. 물을 하나도 안 넣었기 때문에 고실고실합니다. 물을 넣으면 안, 되, 안 됩니다. 물을 넣으면 이게 수분이 밑으로, 엑기스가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물을 넣으면 절대 안 됩니다. 이제 널어 보겠습니다. 홍삼을 제가 다섯 채를 만들었는데 어, 한 채씩 이렇게 포장을 했습니다. 포장을 해서 오늘 수요 예배인데 우리 권사님들 필요하신 분이 있다고 그래서 오늘 갖다 주려고 이렇게 포장을 했습니다.
음, 까맣죠? 흑산 같아요. 아주 잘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이거 드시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 음, 만들어 보면 성취감이라는 거가 있네요. 음.